네, 반갑습니다.
오후가 들면서 상승폭이 좀 더 약해지는 듯한 모습인데요. 어떻게 좀 보셨을까요?
네, 뭐 계속 우리 같은 말씀 대화 나누고 있는데 하여튼 이번 그 1월 달이 되기 전까지는 이게 시작이 누가 이기는지를 몰라요. 마치 링 위에 두 선수가 올라갔을 때 계속 난타전을 벌이고 있는 거죠. 두 선수의 이름은 하나는 금융 긴축이고요. 한 선수의 이름은 바로 경기 실적이라는 선수입니다. 이게 누가 아직 우세한지를 모르는 과정이죠. 다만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제가 더 다행스러운 것은 이번 달에 그래도 발의 방향이 위의 방향, 아마 화면 밑에 바탕 색깔 보면 빨간색들이 칠해 있을 겁니다. 누차 맞지만 항상 월이 바뀌면 밑에 글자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발의 방향이 위로 불기 때문에 그리고 내려오면 위로 올라갑니다. 근데 위로 올라갈 때 이게 확실히 없는 거예요. 그냥 금융정책이라든지 그다음에 오미크론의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가 대두가 되면서 조금 주가가 어떤 방향 움직일지 방향을 잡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주가는 등락을 거듭하고 있다. 언제까지? 1월 달까지 이러한 모습을 줄 가능성은 높다 판단됩니다. 일단 여전히 호악재가 같이 맞물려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미국에는 조금 좀 정서가 다른 것 같습니다. 잘 백신을 안 맞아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백신을 그냥 안 맞는 거 말고 또 백신을 맞으면서 또 다른 문제가 유발될까 봐 백신을 또 맞고 싶어도 못 맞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가 반복되고 있는데 어쨌든 미국에서 지금 코로나19 변이 오미크론 확산이 되면서 특히 유럽에서는 이미 봉쇄 들어갔잖아요. 일단 먼저 호재부터 말씀드리자면 과연 미국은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인가 그랬는데 조 바이든의 정책이 나왔죠. 뭐라고 했냐면 작년처럼 경제 봉쇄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이건 긍정적이죠. 그리고 애국심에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백신을 맞아야 이게 도움이 된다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뉴욕은 한술 더 떠서 뉴욕시장이 백신을, 그러니까 부스터샷을 맞으면 요번에 그 연말까지죠. 연말까지 이걸 맞으면 또 뭐랄까요, 뭐 포상금이라고 표현하기 좀 뭐하지만 어쨌든 이런 부분들도 같이 제시가 되면서 100달러 현금으로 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현금 100달러 그러면 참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 우리는 통장에다 꽂아주면 되잖아요. 근데 아쉽게도 미국은 이 은행 거래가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빈부격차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통장 거래가 전혀 없는 사람이 많으니까 어쨌든 100달러씩 꽂아준다라는 얘기까지 하면서 이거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의 변수. 결국 우리가 내년에 경제 성장률을 일부에서 낮춰 잡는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은 바로 이 조 바이든표 이 경기 부양책 이게 통과되는 것을 기본 하나의 목표로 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더 나은 재건 이 법안이 어제도 말했지만 조맨친 여당 내 야당 의원이라고 일컬어진 조맨친이 반대를 하면서 별다른 성과 없이 끝난 걸 보고 있습니다. 내년 1월 달에 결국은 여기에 대해서 의결을 갖는다 보니까 그때까지 계속 주가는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손장서 볼 것 같습니다. 결론, 그럼 지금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일단 유동성 장세에서 다음 장세의 주자는 결국 실적 장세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의 답을 한다면은 바로 이걸로 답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화면에 미국 증시하고 그다음에 바로 오늘 굉장히 강하게 화제가 됐던 종목이 보일 겁니다. 하나 미국 증시는 계속 위아래 왔다 갔다 했는데 항상 어떤 악재냐가 중요한 것일 수도 있지만 현재 주가 위치가 똑같은 바이러스가 오더라도 이게 몸이 건강하냐 그렇지 않은 데서 감기 걸린 사람이 있고 안 걸린 사람이 있듯이 미국이 현재 기초체력은 여전히 든든합니다. 그 기초체력이 가장 중시되는 것이 뭐냐면 이 밑에 파란 점선 보이시죠? 여기 우리가 마틴 길존이라고 하고 펀더멘탈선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여전히 견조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전히 여러분들 한 번도 미국을 발을 담가지 않은 분들은 최소한 여름에 재산의 3분의 1 정도는 분할해서 미국을 발을 담궈야 여러분 나중에 은퇴할 때 명품 인생을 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전히 미국은 체력이 굉장히 좋다. 올라가면 두두 맞겠죠. 그래서 부염일 때는 직접 고점 두두 맞았잖아요. 내려갈 때는 직전 저점이 중방 직전이기 때문에 아래꼴 딱 여기서 달고 있습니다. 당분간 미국이 왔다 갔다 하고 우리도 이에 따라서 왔다 갔다 갈 수는 없습니다. 근데 오른쪽은 좀 다르죠. 이 박스를 강하게 돌파한 너는 누구냐? Who are you? 내 이름은 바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라는 거죠. Why? 넌 도대체 왜 이걸 돌파했느냐? 그거죠. 금리 올려도 그 금리 올린 것을 상쇄하고도 남는 그 무엇인가가 뭐냐라는 거죠. 결국은 실적이라는 거죠. 우리도 내년 1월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4, 4분기 실적 발표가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렇게 강한 이유는 4분기 실적 말고도 우리 향후 전망 굉장히 좋아. 그러니까 내년 2022년도에 어느 회사가 실적을 좋게 하느냐, 이에 따라서 주가가 차별화된다. 그러니까 동반 뭐 폭락하거나 폭등하는 이런 장세는 당분간 없을 수 없습니다. 계속 지수는 위아래 왔다 갔다 하는데 그렇다면 올라갈 땐 쫓아가지 말고 내려갈 때 잡는 것이 낫겠죠. 어제나 오늘이나 공통점 보면 위로 올라가는 건 알겠는데 둘 다 음봉을 때리고 있습니다. 밀리고 있죠. 오늘도 밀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밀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계속 상단에 앞에 고점에 매물이 나오고 있고요. 대신 밑에 갈 때는 테마 중심으로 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무슨 종목이 관심이 있느냐? 딱 한마디는 세상을 바꾸는 종목이죠. 뭐 반도체도 있을 수 있겠고요. 로봇 관련된 종목들도 있을 수 있고요. 또 NFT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워낙 많죠. 그 중에서 대표 종목 차트도 나름 의미가 있게 음주 종목을 보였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그 PCB 기판 관련돼서 코리아 서키트나 대덕전자 뭐 이런 종목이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들 종목군단들이 현재 무게중심이 있으면서 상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을 기억하고 계셨다가 여기 항상 제가 발의 방향을 찍어드리죠. 이렇게 월초 이런 종목은 내려갈 때가 찬스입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 사지 마시고요. 지금 올라갈 때 사는 장이 아니라 리미트 공략 장이니까 밑으로 내려올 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종합주가가 아직까지 위아래 반복되는 가운데서 아쉬운 것은 이렇게 양봉을 주면서 5일선 body를 주고 20선 body를 줘야 되는데 아직 우리나라 장은 5일선 바디 크로스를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걸 5BC라고 그러는데 이런 종목은 밑으로 갈 때 보셔야 되겠죠.
해성 DS는 뭐 앞에 이미 패널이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까 하나만 더 추가 부연하자면은 창원에 국가 산업단지 내에다가 패밀리 혁신형 스마트 공장 구축을 완료하면서 향후 생산량에 대한 증가된 기대가 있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주가 올라갈 때 거기가 동반하는 이런 양대 음수의 패턴이 괜찮다. 그다음에 이제 금리 인상 사이클, 긴축과 관련돼서 올라갈 때 그 끼가 있는 군단들이 있어요. 그때 메리츠 군단들이 항상 올라갈 때는 가장 의미 있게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메리츠 금융, 메리츠 화재 뭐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좀 좋고요. 물론 이제 코스피 200에 대한 이런 메리트도 있지만 이런 종목 군단들은 계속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결론, 지수는 왔다리 갔다리 진공빵꽁. 그러니까 내려갈 때는 여전히 괜찮은데 올라갈 때는 좀 줄여야 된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 내년에 실적이 돈만 낸다고 평가받는 종목군들은 하나씩 매매하셨다가 크로스 체크. 주가가 지지부진하면 쏘지 마시고요. 그런 재료 같은데 가격 뻗 올라갔다. 그럼 그걸 보고 그 다음에 롱 다음에 숏일 때 이때 주가는 지그재그니까 이때 쏴 들어가신다면 내년에 포트폴리오는 어느 정도 구성이 된다라는 판단입니다. 나머지는 좀 더 자세한 사항은 국고처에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